오프닝을 일정 이상 듣다 보면은
네.
넘기게 됩니다.
사람들이 예, 오프닝을 스킵을 해요, 진짜.
맞아요, 맞아요.
예, 티비에서 볼 때도 오프닝 나올 때는 아 그냥 광고랑 똑같이 생각하셔가지고 그냥 뭐 딴 거 하고 계시다가 이제 본방 시작될 때 보시게 되고, 근데 이제 그걸 놓칠 수 없게 만든 포인트인 거죠.
음. 네. 음. 네네.
예, 아예 딱 듣게 하고 있게. 이렇게.
아예 완전히 막 바꿔버린 경우들도 있지 않나요? 그 심슨 오프닝 중에 케샤의 Tick Tock이라는 노래로 음.
네.
이렇게 그 싹 바꿔서 이제 오프닝을 한 적이 있었는데 저는 그게 되게 기억에 남아요.
최근에 화제가 됐었던 그 할로윈 특집,
네.
네.
예, 길예르모 델토로 감독이
네네. 아, 맞아요. 예.
음.
예, 그걸 감독해가지고 만들었던 부분인데,
어, 정말 그었어요.
와, 길예르모 델토로 감독은 뭐 하시는 분인가요?
아, 예.
제가 약간 무지해서.
길예르모 델토로 감독은 최근에 크림스 피크라는 걸 하셨고요.
음.
그리고 퍼시픽 림의 감독이기도
아, 예.
네.
아, 퍼시픽림에.
하고요. 네네네.
헬보이도 있었고.
파네미, 예, 파네미로.
파네미로 재밌게 봤어요.
네네네.
네네.
다 그 재밌게 보는 거를 감독하신 분이에요.
아, 저, 나으신, 배우신
아,
네.
분이군요. 아,
네네네.
<laughs>
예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이제 그 오프닝을 보다 보면 어 이제 아까 말했던 그 팔십칠 년도에 초기 심슨들이 땅속에 이제 묻혀 있다던가, 예, 예,
네. 네. 네네.
아, 예, 예.
예, 예.
네.
아니면 히치콕의 뭐 새, 뭐 이런 식의 패러디가 자주 나오고
네. 음.
음.
본인이, 예.
뒤에서 막 퍼시픽 림 로봇들이 싸우고 있고 막.
예, 그렇죠, 그렇죠. 그리고 파네미로에 나왔던 이게 손가락에 이제 눈 달린
<laughs>
오, 예, 예.
애 있잖아요.
아, 아, 예, 예.
얘를 이제 번, 번즈 사장이 이러고서 이러고 있는 거고.
<laughs> 비서 잡아먹고.
지켜보고 있다.
아, <laughs> 뭐 그런 식으로 깨알 같은 이제 패러디가 되게 많아요.
<laughs>
에이디비씨.